안녕하세요. 혹시 이야기 잘 들리시나요? 지금 테스트하고 지금 있거든요. 이따 이렇게 피부 관리에 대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는 테스트 중이거든요. 혹시 이야기 잘 들리시나요?
말소리 혹시 들리시면 채팅으로 해서 한번 좋아요라든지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이제 라이브 방송을 처음 하는 거라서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라이브 첫 방송이라서 혹시나 이야기 혹시 들리시나요? 말소리가. 제가 처음 해보는 거라서 이게 말소리가 잘 들리는지 모르겠어요. 네, 여기는 우리 집 본사의 사무실의 교육장이고요. 가을철 대비해서 오늘 수분 관리에 대해서 오늘 교육을 좀 한번 해보려고 지금 라이브를 켰는데, 지금 말소리라든지 이게 들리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확인이 안 돼가지고 혹시 들리시는 분 계시면 한번 쳐주시면, 채팅을 쳐주시면 제가 알 수가 있거든요. 네, 말소리 혹시 안 들리시나요? 들리시나요? 큰일이네.
아니, 그거 해보라고요. 누구지? 성인이랑 이렇게 한번 들리는지 물어봐요.
네, 혹시 말소리 들리시는 분 이렇게 한번 쳐주시면 좋은데. 예, 제가 라이브 방송을 처음 하는 거라서 이게 지금 말소리가 지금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 지금 채팅도 지금 안 올라오고 있어서. 아, 올라왔다. 감사합니다. 네. 예, 지금 라이브 방송 지금 네, 소리가 들리는지 지금 연습 중이고요. 이따가 한 10시 좀 돼서 가을철 피부 관리에 대해 가지고 조금 진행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아, 그런가요? 세로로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세로로 하겠습니다. 예, 라이브 방송 처음이라서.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햄토리님. 제가 이때 계속 이렇게 유튜브로만 이렇게 영상만 올리다가 오늘 처음으로 라이브 방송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오늘 물론 제가 진행하는 건 아니고요. 저희 이렇게 본사에 저기 교육실장님 계시거든요. 예. 우리 교육실장님이 가을철 피부 관리에 대해서 한번 라이브로 해서 한번 방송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품 소개, 뭐 제품도 물론 뭐 소개가 들어가지만 제품보다는 이제 가을철 피부 관리 방법이라든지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도 하고 가을철 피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피부가 어떤 식으로 변하는지 대해서 가장 기초적인 부분부터 시작해서 그렇게. 예. 예, 미니쿠퍼님 반갑습니다. 예, 물론 이제 말씀드릴 거고요. <laughs> 지금은 이제 시험 방송 비슷하게 지금 10시 전까지 이게 잘 되나 안 되나 지금 확인차 지금 하는 부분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거는 이따 이 방송 시작하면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 남자 얼굴 점이나 잡티 제거는 피부과 하셔야죠. 네, 제품으로는 좀 한계가 있습니다. 제품 자체가 옅게 해주는 역할은 하지만 완벽하게 제거하지는 못하거든요. 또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래서 보통 점이나 잡티 같은 경우는 피부과 가셔가지고 레이저 치료 받으시고 후처리는 이제 피부관리실이나 제품을 통해서 이렇게 관리해 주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네, 맞습니다. 햄토리님. 레이저. 예, 맞습니다. 레이저 하셔야 됩니다. 아, 예, 르블랑님, 안녕하세요. 대구, 아이고, 대구 샵 운영 중이세요? 예, 저도 집이 대구입니다. 대구. 대구에 있고요. 지금은 제가 서울하고 대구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네, 르블랑님하고 기회가 되면 한번 만나 뵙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레이저 치료하면 일단 표면적으로 깨끗해져요. 깨끗해지는데 물론 이제 후처리가 중요하겠죠. 레이저를 받게 되게 되면 피부에 일단 자극을 갖는 부분이니까 이 자극받은 부분을 내가 재생시켜줘야 되는 역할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제일 우선적인 게 수분 공급이랑 재생, 자외선 차단 깔끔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네. 네, 비립종, 한관종, 편평사마귀 레이저 다 치료 가능합니다. 아니, 햄토리는 아직 한 번도 안 가보셨구나, 피부과. <laughs> 예. 피부과 가시면 그 정도는, 예, 그냥 당일 당일 처리 다 가능합니다. 예. 물론 이제 있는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깊이 파고, 그 다음에 얕게 파고가 있긴 한데, 일단 뭐 피부과에서 하고 나신 다음에는 무조건 재생관리 이렇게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당연하죠. 가장 중요한 게 자외선 차단입니다. 자외선 차단. 예, 맞아요. 레이저 치료받고. 왜냐하면, 뭐, 기미, 뭐, 주근깨, 이런 부분은, 말하자면, 깨끗하게 제거했더라도 자외선을 받게 되면 그 자리에 또 생겨요. 기억세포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나와 있는 자리에는 항상 이렇게 언제든지 나는 튀어나올 준비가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항상 자외선을 꼼꼼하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그 다음에 내가 레이저 치료 받을 때까지 깨끗해져야 되는 부분인 거죠. 모낭염 같은 경우는요, 집에서 자가치료 안 됩니다. 예, 무조건 피부과 가셔가지고, 예, 주사하고 받으셔야죠, 당연히. 네. 모낭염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요? 막 내가 이게 모낭염인지 일반 여드름인지 확인이 안 가능하잖아요. 막 짜다 보게 되면 옆으로 번져요. 예. 그러면 점점 점점 돼야 되는 부분이죠. 피부과 가셔가지고 약 처방 받으시고 주사도 받으시고 하셔야 돼요. 네, 미니쿠퍼님. 자, 제가 이제 라이브는 지금 처음 하는 거거든요. 처음 하는 부분인데, 오늘 이제 가을철 많이 이제 저는 열이 많아서 아까 반팔 입고 있어요. 이렇게 <laughs> 반팔 입고 있는데, 날씨도 지금 좀 추워진 상태고 해서 피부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그 피부 관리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하면 좋을지, 이제 자주 한번 라이브를 켜서 직접 여기서 뭐 테스트도 한번 해보고요. 그 다음에 질문도 좀 받아서 피부를 조금 더 깨끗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무슨 방법이 있을까? 이렇게 같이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 좀 자주 가지려고 합니다. 또 마찬가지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피부 샵에 해서 이제 마케팅 방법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좀 설명할 예정이고요.
네, 지금 그냥 소통 위주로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요 끝나고 나서 10시쯤 되면 중간중간에 이렇게 문제도 내서 이렇게 제품 이렇게 증정도 할 거거든요. 그래서 네, 햄토리님 10시에 뵐게요. 10시에 꼭 들어오세요. 네, 지금 제가 10시까지 테스트 중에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라방은 처음이라서 라방 어떻게 해야 될지는 지금 모르겠는데, 지금 테스트 중에 있어요. 지금. 예, 소리는 잘 들리시는지 아니면 뭐 채팅이 잘 올라가시는지 이거 확인 작업이 있는 거거든요. 예, 채팅 보니까 채팅은 지금 잘 올라오고 있는 중이고요. 예, 소리도 잘 들리신다고 하니까 일단 정상적으로 10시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을철 피부 관리 방법이라든지 피부 조직이라든지 어떤 식으로 질문도 물론 받을 거고요. 네. 생각보다 이게 피부에 대해서 좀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관리해야 될지, 특히 이제 문제성 피부를 가지신 분들이 가장 고민이 많으시죠. 피부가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고민보다는 이제 문제성 피부를 가지신 분들 더 많긴 한데, 지금 가을철 돼서 이제 여름철 이제 기온이라든지 햇빛이라든지 자극받은 피부를 좀 더 이제 재생 위주, 가을철 같은 경우는 이제 수분, 재생, 미백 요 세 가지로 많이 하죠. 그리고 빨리빨리 이렇게 피부를 개선시키기 위해서 이제 필링이라는 그런 작업도 하긴 하는데요. 이제 그런 부분부터 시작해서 하나하나 한번 좀 재밌게 만들어가면 어떨까 싶어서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그래서 예, 맞습니다. 10시부터 합니다. 10시. 한 15분 정도 남았는데요. 지금은 영상이 잘 되나 안 되나 한번 테스트 중에 있는 거라서, 네. 예, 일단 잘 되는 것 같으니까 10시쯤 제가 다시 한번 영상 켜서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10시 돼가 다시 방송 켜겠습니다. 예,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카스님, <laughs> 예, 탈모 저 있어요. 있는데, 그 탈모 있냐라는 <laughs> 캐버리면, 예, 좀 그러네요. <laughs> 네. 카스님은 탈모 있으세요? 예. 아, 저 탈모 있습니다. 네. 일단 10시 돼가지고 다시 뵐게요. 네.